2019년 8월 4일 1시 40분 비행기로 출국한 안산 빛나교회 몽골 단기 선교팀이 3시간의 비행 끝에 몽골 울란바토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주님 일정 가운데 주님 또 몸 아프지 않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공항으로 마중 나오신 선교사님과 전도사님을 만나 버스를 타고 1시간을 이동해 울란바토르 시내에 위치한 어인게렐 교회에 도착해 짐을 풀었습니다. 오후 12시 현지에서 주일 청년부 예배를 드리기 위해 본당에 모였고 찬양으로 청년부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익숙한 멜로디에 함께 찬양하는 몽골 단기 선교팀. 조선족 선교사님께서 한국말로 설교를 해주시고 전도사님이 통역을 해주셨습니다.
바울과 하나님의 관계를 정말로 잘 이해했던 것 같아요.
내일은 후발대로 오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그리고 집사님과 함께 450km 떨어진 교회가 없는 시골 마을 사역이 계획되어 있어 사역 물품을 챙기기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밤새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새벽에 3시 도착 예정이셨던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비행기 연착으로 도착하지 못하셨고 계획되었던 시골 사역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취소된 시골 사역 계획은 어린기티 교회 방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늦게 합류하신 목사님과 함께 건축 중인 어린기티 교회 인근 마을 땅 밟기와 전도를 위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걸음 인도하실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후에 있을 가정 방문 사역을 위해 현지 청년의 도움을 얻어 몽골어를 배워봅니다.
교회가 지금 세네 군데 있지만 실제로 운영되는 곳은 여기랑 한 군데가 더 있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저희 옆에 그 선교센터를 짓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입구인데 들어오고 나간 입구여서 아마 여기서 뭐 NGO 사역이나 교육 사역이랑 또 예배 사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일정이 빡빡해서 원래 이쪽으로 못 오려고 했었는데 또 하나님께서 뜻하신 게 있어서 또 우리 또 빛나 우리 청년팀 또 목사님 또 우리 집사님 또 우리 전도사님 모시고 오늘 또 여기 와서 또 예배도 드리고 또 여기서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또 오후에 아마 성도들 가정 방문해서 또 여러 가지 이제 준비하신 조별을 준비하신 거 있잖아요. 그래서 또 여러분이 또 만나신 그 하나님 또 그런 경험한 하나님을 좀 성도에 나눠주시면 또 성도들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
교회 인근 마을 땅밟기를 위해 교회를 나섭니다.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마을 정상에 올라가 함께 모여 손을 잡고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해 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밟는 이 땅이 거룩한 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과 또 이곳의 사역자들 통해서 주님, 이 땅 이 나라의 귀한 복음의 역사가 조금이라도 심어질 때에 이 나라의 변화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언덕에서 내려오자마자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통역을 해줄 현지 청년들과 네 팀으로 나눠 가정 방문을 나섰습니다. 비가 내리는데도 어머님께서 직접 나와 반겨주셨습니다. 몽골에서는 비가 내릴 때 손님이 찾아오면 귀한 손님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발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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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익사.
직접 만들어 내어주신 빵과 치즈를 먹으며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동안 선교사님은 어머님의 건강을 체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머님에게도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해봅니다.
우리의 존재만으로 하나님은 저와 우리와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Тэгээ тэр хамгийн чухал зүйл нь юу вэ гэвэл бид нар сайн биш. Харин Бурхан болохоор энэ газарт байгаа би болон та энэ газарт байгаа бүх хүмүүсийг хайртай гэдгийг илэрхийлж байна.
하나님의 사랑은 어느 곳에서나 지구 어느 곳에서나 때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항상 동일하십니다.
Тэгээ бидний итгэдэг бурхан болохоор ямар бурхан бэ гэх юм бол бидний хаана ямар газар хэнтэй яаж амьдарч байгаагаас үл шалтгаалаад биднийг цаг хугацааг халгасгүйгээр хаа сайгүй хаана ч байсан биднийг хайрладаг тийм бурхан байгаамаа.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잘 모르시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저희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고.
Тэгээд чухал зүйл нь юу гэх юм бол энэ газарт байгаа бүх хүмүүс л гэм нүгэлтэй. Бид нар бүгдээрээ л гэм нүгэл үйлддэг. Гэмтэй.
혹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Ер нь бол мөнхийн улсын талаар там ном гэж яриад байдаг чинь тэрний талаар сонсч ирсэн удаа байгаа юм уу танд?
하나님 또는 예수님,
천국과 지옥을 모르셨던 어머님의 마음이 움직였고 선교사님의
Эзэн Есүсээ
저를 받아주시고,
인도로 영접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эзэн биднийг хүлээн авч өгөөч.
네, 용서해 주시고,
Уучлж өгөөрэй.
예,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Бидний зүрх сэтгэлд та орж ирээч. Та орж ирээч.
제가 다시 한번 축복의 이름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Эзэн танд итгэлээ дамжуулаад эзэн тантай уулзсанаар дамжуулаад энэ бид үнэхээр гайхамшиг хийчих болтугай Иесус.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가정과 어머님을 위해 한 마음으로 축복하며 첫 가정 방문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우리 아이도 한번 안아주고, 스테레가레 또 산타의
2019년 8월 6일, 오늘은 가정 방문 사역을 하기 전에 어인게렐 교회 청년들과 교제하기 위해 레크레이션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조를 이뤄 팀워크를 다지는 단체 게임으로 서로를 응원하며 마음의 거리도 조금씩 가까워져 갑니다. 몽골 단기 선교팀의 댄스로 분위기가 올라가자 어인게렐 교회 청년들의 답례 공연이 이어집니다. 어인게렐 교회 청년들과의 함께했던 레크레이션 시간도 이렇게 마무리되어 갑니다. 내일은 더 가까워진 모습으로 볼 수 있을까요?
2019년 8월 7일 몽골 단기 선교팀과 어인게렐 교회 청년들 그리고 통역을 담당해 주실 현지 전도사님까지 조를 이뤄 4개 조가 편성되어 가정 방문을 나섰습니다. 1조가 방문한 가정은 세 자녀와 한 명의 조카와 어머님이 함께 지내고 계신다는데요. 두 자녀는 교회에 잘 출석하고 있지만 어머님이 교회를 안 다니고 계신 상황이었습니다.
내가 무섭지.
집에 찾아온 손님들이 낯설게 느껴졌는지 아기가 울음을 터뜨립니다. 아이들과 어머님과 보드게임을 하며 분위기를 풀어봅니다.
Одоо ингээ хэдэн цагаа гаргаж
Одоо тоол нийлүүлээ.
오, 몇 개
둘, 넷, 여섯, 여덟.
싶은 말이 있는데
Тэгээ та нарт ингээ хэлмээр байгаа зүйл байна.
20살 때
Тэгээ 20 настай үе байхдаа
기도를 하는데
залбирч
우리가 만난 하나님이 어머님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해봅니다.
교회 앞에 십자가 모양 못 보겠더라고요.
Манай цуглааны урд талд ингээд том загалмай байдаг гэсэн. Тэгээ тэр загалмайг би ерөөсөө харж чадахгүй байсан залбирч байхдаа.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내가 죄인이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게 확 믿어졌어요. 제가 믿는 예수님을
Тэгээ би таныг хааяа очдог гэсэн болохоор чи өөрийнхөө итгэдэг Есүсийг
엄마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Танд ярьж өгөөд таныг ч гэсэн итгээсэй гэж хүсэж байна.
우리는 성장하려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Тэгээ бид нар харин өсөж том болохын тулд цуглаанд очиж мөргөл өргөх ёстой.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Тэгээд Бурхны үгийг сонсоод
찬양하고 기도하면
магтан дуулаад залбирах юм бол
저 밖에 있는 풀처럼 저희의 믿음도 성장할 수 있어요.
Тэгээ гадаад
하나님 아버지, 이 가족의 안전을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가족의 건강을
오후 가정 방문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차량 문제와 의사소통 문제로 2조와 4조가 방문하기로 했던 집이 바뀌었습니다. 당뇨로 한쪽 다리를 절단하신 할머님과 중풍으로 건강이 좋지 않으신 할아버님이 계신 노부부의 집을 갑작스럽게 방문하게 된 2조는 적잖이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으며 침착하게 복음을 전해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라시는 분이 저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이 검했던 저희 죄를 씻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8월 8일. 오늘은 저녁에 현지 몽골 분들을 모시고 초청 예배를 드리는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페스티벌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이 지역의 마을에
전날 방문했던 가정에 방문해 페인트 칠을 하고 오후에 있을 초청 예배 초대장을 전달하기 위해 선교사님의 응원에 힘입어 힘차게 교회를 나섰습니다. 3조는 게르를 지을 자재를 정비하고 페인트를 꼼꼼하게 칠해봅니다. 2조는 오래되어 색이 바란 담벼락을 빨갛게 칠하고 있네요. 1조는 파손된 대문을 보수하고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친해지겠어, 친해지겠어.
마지막 4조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이렇게 계획했던 가정 방문 사역도 마무리되어 갑니다. 드디어 마지막 사역인 초청 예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공연을 위해 많은 시간 동안 기도와 연습으로 준비해온 만큼 마지막까지 기도로 준비해봅니다. 어느새 교회 본당이 가득 찼습니다. 방문했던 가정에 많은 가족들이 참석해 주셨고 버스킹 팀의 노래로 초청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대 기다리고
우리 걱정 다른 데를 그냥 총총 떨어져라.
나는 죄인입니다.
Би гэм нүгэлтэй хүн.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Амилсныг би итгэж байна. За, дагаад хэлээрэй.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같이 노래할까요?
За, тэгээд бид нар хамтдаа бие биенээ ерөөж ерөөж дуулж өгье төө.
목사님의 설교가 마무리되고 각자 방문했던 가정에 찾아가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Би биенийгээ очоод ерөөж ерөөж дуулж өгье.
날에 밝은 빛이 쓸 때리 하라 울지 자살하는 축복합니다.
За, хайртай шүү. Ерөөл байна. Хажуудынхаасаа хайртай шүү гэж хэлэхгүй юу? Хайртай шүү, ерөөл байна.
전체적인 행사가 마무리되어가는 찰나에 우리 몽골 단기 선교팀을 축복해 주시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너무 짧게 몽골의 학생들 어떤지 마음을 나눌 수 있고 아니면 기도세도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골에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큽니다.
За, тэгээд Монголд ирээд бид нар ивээл авлаа.
이제 한국 안산에 돌아가서도 이 은혜를 가지고 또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За, тэгээд бид нар Солонгосдоо буцаж Ансан хотод амьдрахдаа энд авсан ивээлээ гээхгүйгээр хичээнгүйлэн амьдрах болно. Одоо явж байгаа. Гарч ирээд тэнгэрж өгөөрэй, урамшуулж өгөөсэй хүсэж байна. Нэрээ 아름다웠습니다. Өөрийнхөө цагаас 아버지 아름다운 눈을 웃어 아버지
짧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느낄 수 있었고 이별이 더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몽골로 출발하는 순간부터 돌아오는 순간까지 우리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못한 상황들도 많았으나 매 순간 순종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몽골 선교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지만 우리 선교는 이것이 끝이 아님을 믿습니다. 몽골에서 경험한 이 은혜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열매 맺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Everybody say risen, he's risen. One more time, everybody jump, everybody risen. He's risen, forever glorified, forever glorified. He's risen, King Jesus is alive. Hallelujah. He's alive. King Jesus is alive. Somebody make some noise. Yeah. Jesus Christ is alive. He was nailed to a cross, laid in a tomb. He didn't stay there. 3 days later, he went, took the keys to death, hell, and the grave, and he is alive in us today. Make some noise!